판서 황인검이 평안감사로 있을 때 도내 모군의 살인사건이 일어났으나 몇 년째 범인을 잡지 못하고 있었다. 그 읍의 한 양반 여인이 혼인한 지 얼마 안 되어 남편이 병들어 죽자 장례를 치르고서 묘 옆에 초막을 짓고 혼자서 묘를 지켰다 한다. 아침 저녁으로 곡을 할 때는 곡진이 슬퍼하고 조석 제수를 올릴 때도 정성을 다했다. 묘와 마을의 거리가 멀지 않으니 길을 가다 그 광경을 본 사람 중에 슬퍼하지 않은 이가 없었다. 어느 날 그 여인이 누군가에게 찔려 죽었다. 본읍에 가서 검시해보니 칼을 사용한 것이 분명했다. 그러나 흉악한 놈을 잡지 못해 누구의 소행인지 알 수가 없었다. 황판서는 소시적에 산사에서 책을 읽었는데 그때 한 승려와 가깝게 지냈다. 승려는 황판서가 하산하고 나서도 자주 성에 들어와 그를 만났으며 만날 때면 필히 며칠을 머물며 담소를 나눴다. 승려는 판서가 평안감사가 되고 나서도 찾아왔는데 판서는 그를 책실에 머물게 하고 공무가 없을 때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함께 담소했다. 그때도 억울한 일을 해결하지 못한 것이 떠올라. 중은 구름처럼 떠도는지라 반드시 풍문으로 들은 것이 있겠지 하고 속으로 생각했다. 하루는 조용히 승려에게 물었다. 모 읍에 여차여차한 사건이 있는데 범인이 도망을 가버려 다년간 수배했으나 아직 잡지 못했다네. 자네는 출가자이니 길거리에 떠도는 소문이라도 혹시 들은 게 없는가? 승려는 들은 바가 없다고 대답했지만 세세히 기색을 살피니 자못 의심스러운 구석이 있었다. 밤이 깊어지자 주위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그의 손을 잡고 무릎을 맞대며 물었다. 내가 자네와 소시적부터 지금까지 수십 년을 사귀어오면서 정분이 지극하고 정과 의리가 두터워 마음을 터놓는 친밀한 사이이기도 하지. 그러니 자네가 내게 털끝이라도 숨길 필요가 있겠나? 모름지기 보고 들은 것들을 일일이 상세하게 말해주게나. 밤이 깊어 인적이 끊겼고 옆에 듣는 사람도 없어 자네 입에서 나온 말은 모두 그대로 내 귀에 들어갈 뿐이니 밖으로 새어나갈 리가 있겠나? 여러모로 설득했다. 승려는 평소에 정분을 생각하고 그날 밤에 정담을 들어보니 말해줘도 해가 없을 것 같았다. 비로소 실상을 모두 털어놓았다. 내가 연전에 왕래하던 길에 여자를 한 번 마주쳤는데 갑자기 욕정의 불이 일어났네. 여자가 혼자인데다 연약해 보여 쉽게 생각하고 밤을 틈타 기세 있게 뛰어들어 겁탈하려 했지. 하지만 여자는 필사적으로 저항했다네. 그녀가 따르지 않는 것에 분노가 치밀어 작은 칼을 꺼내 찔러 죽이고 즉시 도망쳤다네.
말이 끝나자마자 황판서는 큰 소리로 주위 사람을 불러 승려를 끌어내게 했다. 그러고는 그 죄를 따지고 때려 죽여서 수년간 맺힌 열부의 원한을 풀어주었다. 당시 위로나는 사람들은 혹은 어려운 일을 해냈다고도 하고 혹은 너무 박정했다고도 했다 한다.